2011년
6월
6월 모평 18번이고요. 이런 18. 자, 가겠습니다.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x가 1과 2 사이래요. 야, 그러면 1과 2 사이 lnx는 어떻게 해야 되니? 1과 0 사이가 되는 거지.
0과 1. 네.
1과 0 사이의 숫자를 lnx의 n승을 하고 lnx의 n 플러스 1을 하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누가 더 작아져?
많이 한 개.
많이 한 게 작아지죠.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기역은 당연히 참이겠죠.
1.
맞죠? 그 말은 잠깐만, 여기에서 멈추면 조금 힘들고요. 니은은 사실 이 문제는 좀 재밌는 게 뭐냐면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다 같이 연결되는 문제거든. 그러니까 얘가 성립한단 말은 이걸로 얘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건 SM보다 SM 플러스 1이 더 크다라는 얘기를 하고 앉아있는데 이 위에 있는 이 말은 요 사에서는 얘보다 이 녀석이 더 아래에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. 이렇게 갔다는 얘기인 거지. 즉 연결시키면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. 얘가 lnx의 n 플러스 1은 1이 됐다는 얘기인 거지. 그 말은 이 녀석의 면적은 이만큼이야. 근데 lnx의 n제곱의 면적은 요만큼이야. 그럼 누가 더 커?
저만
얘가 큰 게 맞지? 니은도 참이죠.
참.
무슨 말인지 이해됐어? 다음 디귿에 lnx의 역함수를 gx로 얘기했대요. 그 말은 뭐니? 이거의 역함수라는 건 1부터 2인 게 왔으니까 뭐가 돼? 1부터 2인 게 여기가겠지? 2가 돼서 1일 때 오는 얘가 2 들어가니까 그냥 이렇게 되는 놈이 되겠지. 이게 gx가 되겠지. 맞죠? 그거에서 1부터 2까지, 0부터 1까지, 0부터 1까지 gx 이 녀석은 얘랑 어때?
같아요.
같죠? 디귿도 당연히 참이겠죠? 그래프만 보면 되는 문제. 감사합니다. 라는 얘기. 오케이? 라는 얘기. 그 다음엔